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함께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얼굴을 마주하여 예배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계 각국에서 다양한 아픔들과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와 전쟁들이 멈춰지고 아픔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치유가, 슬픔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위로하심이 있게 해주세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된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하나의 마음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전심으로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는 선생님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어려운 시기에 더욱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들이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두시고 우리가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오 하나님, 주는 우리를 시험하셨습니다. 주는 은처럼 우리를 불 속에다 달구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감옥에 집어넣으시고 우리 등 위에 무거운 짐을 지어 주셨습니다. 주께서 원수들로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불과 물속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는 끝내 우리를 풍부한 곳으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내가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주의 성전에 가지고 가서 주께 맹세한 것을 갚겠습니다. 이 맹세들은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주께 약속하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나는 주께 살진 것으로 제사를 드리며 숫양과 소와 염소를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여 와서 잘 들으십시오. 그분이 내게 하신 일을 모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만일 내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었다면 주는 내 소리를 듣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오늘 시인은 첫 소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여 하나님께 기쁨의 소리를 외치십시오. 하나님의 찬란한 이름을 노래하십시오. 그분에게 영광스러운 찬양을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심지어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예배해야 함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더더군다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최고의 방법이 예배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의 시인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두 가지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공동체로 함께 예배하는 것과 개인이 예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인의 고백을 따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들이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첫 번째로 시인은 공동체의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말씀에 근거하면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찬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시편 육십육 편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두시고 우리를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 구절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생명길에 두시지 않았느냐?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내시지 않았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생명을 죽음에서 건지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같은 본문인 시편 육십육 편 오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십시오. 주께서 바다를 마른 땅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걸어서 바다를 건넜습니다. 자, 다 함께 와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노예이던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을 가로막던 홍해 바다를 마른 땅으로 바꾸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서 바다를 건너게 하십니다. 그리해서 이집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베푸신 이 큰 일을 큰 소리로 찬양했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듣게 했습니다. 우리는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갔을 때 여리고에 살던 기생 라합의 고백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라합은 자신이 직접 홍해 바다의 마른 땅을 걷진 않았지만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홍해 바다를 건넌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지 내가 경험한 게 아닌데요? 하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직접 홍해 바다를 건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죄의 바다를 건넜습니다. 죄로 인해 건널 수 없는 것을 예수님 때문에 건넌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예배함으로 세상을 향해 큰 소리로 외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두 번째로 시인은 개인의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고백하는 개인 예배의 핵심은 기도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무나도 개인적인 고백이죠. 시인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나쁜 마음, 욕심으로 구한 기도 제목이 아닌 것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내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었다면 주는 내 소리를 듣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마치 갓난아이가 울음을 터뜨렸을 때 부모님이 아이의 울음에 즉각 반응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갚겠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신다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시인은 그 약속이 거짓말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너무나도 간절하여 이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약속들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을 때 그 약속을 잊지 마시고 거짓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지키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약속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이 은밀한 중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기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지키는 순종의 예배로 세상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치는 찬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마음 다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때로는 홀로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이웃들에게 전하고 이웃의 어려움을 위해, 세상의 어려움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도와 찬양으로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한 개인의 은밀한 기도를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세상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난으로, 전쟁으로, 혐오와 핍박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큰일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그것을 믿게 하셔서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정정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팔월 암송구절 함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